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십이월 이십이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은 미국 시장이 상승 마감했는데요. 다우는 영 점 삼팔 퍼센트, 나스닥 일 점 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 시장의 상승은 얼마 전에 마이크론이 에이아이 버블론을 잠식시키면서 상승이 시작됐고요. 또 금요일 날은 오라클이 틱톡과 합작회사를 설립하면서 어, 오라클 주식이 약 육 퍼센트 정도 주가를 끌어올렸고요. 그러면서 또 에이아이 관련주들도 시장을 이끌어주는 상황이었습니다. 오라클이 틱톡과 합작회사를 어, 설립하고요. 그 합작회사의 지분을 오라클이 오십 퍼센트를 가져가고 그 틱톡의 모회사인 바이트댄스는 약 십구 퍼센트 정도 가져간다 합니다. 그러면서 오라클의 성, 오라클이 어, 틱톡을 통해서 성장 가능성이 제기되는 그런 모습이 보였고요. 그 다음에 어, 엔비디아가 에이치 이백 칩을 중국에 수출하려고 할 때마다 트럼프가 상당히 좀, 어, 결과를 주지 않았죠. 그러다가 지금 미 정부는 이 중국의 수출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뭐 이런 뉴스가 또 나옵니다. 그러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스가 거의 삼 퍼센트에 가깝게 올랐고요. 엔비디아가 삼 점 구 퍼센트, 브로드컴이 삼 퍼센트, 에이엠디가 육 퍼센트 정도 오릅니다. 근데 사실 이게 수출에서 도움이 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미국 정부는 이 에이치 이백을 수출했을 때 수익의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판매액의 이십 퍼센트를 정부에 내라, 세금 형식으로 내라고 하죠. 그러면 사실 엔비디아는 남는 게 없어요. 굳이 왜 수출을 할까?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마진이 커서 그럴까요? 얼마 전에 브로드컴이 그 맞춤형 에이아이 칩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에, 마진이 굉장히 적다라는 얘기를 했죠. 그렇죠? 비에이아이 매출보다 마진이 훨씬 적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적자가 아니고 정말 흑자가, 어, 아, 적자가 아니라 마진이 적다 그랬죠. 그러면 흑자가 굉장히 많이 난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나요? 어쨌든 판매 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미국에 내야 되는 상황인데 이게 이제 조절이 됐을지 안 됐을지 이것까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미 정부는 엔비디아 이백 칩을 에이치 이백을 중국에 수출하는 방안을 다시 검토하기 시작했다는 것만큼은 또 에이아이에 대한 기대감을 불어넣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나, 이런 해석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클리블랜드의 베스 해맥 연은 총재가 당분간 금리 인하 중단을 기본 판단이라 얘기합니다. 아시겠지만 연준이 금리 인하를 했고 내년도 한 번, 그 이후에 한 번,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 한 번, 이천이십칠 년도 한 번 이렇게 금리 인하를 생각하고 있는데요.
요즘 나오는 뉴스는 이천이십육 년에 두 번 정도 금리 인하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어, 클리블랜드 베스 해맥 같은 연은 총재는 추가적 금리 인하를 약간 멈춰야 한다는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건 또 사실 어떻게 시장의 유동성 공급에 있어서, 어, 차질이 생기는 부분이죠. 예, 그런 부분 생각한다면 좀 좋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지금 시장 분위기는, 어, 금리 인하에서, 어, 에이아이 쪽으로 또 다시 흘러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 영향은 많이 제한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십이월 이십이일이 됐습니다. 십이월 이십이일이 되면 시장에서 이제 진짜 관전 포인트, 십이월 초부터 나왔던 게 뭐냐, 산타랠리입니다. 산타랠리. 산타랠리의 기본적인 것은 마지막 주, 십이월 마지막 주와 연초 한 이, 삼 일 정도까지를 합니다. 그래서 한 보통 칠 거래에서 팔 거래일을, 어, 산타랠리 기간인데요. 이 산타랠리가 올 거냐 안 거냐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지금 시장에 굉장히 큽니다. 일단 금리에 대한 부분은 지나갔죠. 뭐 클리블랜드의 베스 해맥은 뭐 여-, 금리 중단이 일단, 어, 기본적 판단이라고 하지만, 어, 일단 내년도부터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어, 그렇게 크지 않잖아요. 있어도 뭐 일 회, 이 회 정도로 일단 한정되어 있는 상황이라, 어, 이러한 발언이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이라도 살아나려는 고용지표에 대한 부분, 이달에 이제 발표된 고용지표, 그 다음에 그동안 성장을 얼마나 했는지, 삼 분기 지디피 성장률, 뭐 이런 것들 관심 있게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엔비디아 에이치 이백 칩이 중국 수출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이런 것도 아마 시장에서 관전 포인트로 좀, 아, 가져보면, 어, 산타랠리에 대한 기대감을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일단 악재는 거의 다 지나간 것으로 보입니다. 악재는, 악재는 뭐 특별한 악재도 없었지만 에이아이가, 어, 특히 엔비디아가 더 못 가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엔비디아가 다시 삼 퍼센트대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는 거 보면, 어, 산타랠리에 대한 기대감이 어느 정도 형성되기 시작한 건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나스닥과 다우의 흐름을 좀 보시면은 이 다우는 장중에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상승했다가 영 점 삼육 퍼센트 마감을 했는데요. 특징이 뭐냐면 이틀 동안에 음봉 두 개를 양봉으로 메웠다라는 거, 이게 상당히 의미가 있죠. 그렇게 되면 이제 오늘 만약 상승하게 되면 다시 전고점을 향해 갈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는 사실 어제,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보다는 오늘 월요일이 더 중요하죠. 만약 오늘 올라가게 되면 산타랠리 가능성이 있죠. 이번에, 이번 주에 또 크리스마스가 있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이브에 오전장하고 크리스마스는 휴장이죠. 그래서 거래일수도 좀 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 날에 양봉 하나가 있는지 없는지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 부분을 좀 확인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은 오히려 장대 양봉이 세웠죠. 육십일선을 두 번 깼어요. 지난번에도 십일월 달에 깼었고 지금도 깼었는데 이번에 다시 살려냅니다. 살려내면서 올라오고요. 이십일선과 육십일 데드가 날 수 있는 자리였는데 저점이 하나 빠져나면서 올라오고 있고요. 추가로 하락을 안 하면서 올라옵니다. 그래서 나스닥이 일 점 삼 퍼센트 올랐는데요. 진정한 상승은 아까 말씀드린 다우도 마찬가지고 나스닥 마찬가지고 오늘 밤이 되게 중요하죠.
기술적으로 하루 이틀, 앞으로 하루 이틀 안에 양봉 하나가 더 필요합니다. 그게 있으면 산타랠리에 대한 기대감을 거의 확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기죠. 예, 그런 부분을 좀 관전편으로 봐야 되겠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 지난주에 그 일본 비오제이가 금리 인상을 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엔화가 약세가 되고 원달러도 약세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환율에 대한 부담감이 또 이번 달 아래까지 진행이 되는지를 봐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천사백팔십칠 원이 우리나라 최고점이잖아요. 지금 최고점에 와 있거든요. 이게 이달에 넘기고 끝나느냐, 이걸 한번 확인해야 됩니다. 그게 이제 이번 주 상당히 중요하죠. 다음 주도 있지만 다음 주는 또 폐장일이 껴서 거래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천사백팔십 원을 안 넘고 끝나는지, 넘고 끝나는지 이것도 우리가 관전 포인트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지난번에 십일만 이천사백 원인데요. 이 삼성전자가 어, 지난주 금요일 날 일 점 구 퍼센트 갔다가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가 됐어요. 그래도 뭐 시장을 일단 버텨내긴 했는데, 뭐 전고점에 대한 뭐 기대감 뭐 이런 생각도 있었겠지만, 제가 볼 때는 어, 상승하기 전에 약간 눌림을 준 거 아닐까 뭐 이런 해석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수급적인 구조상으로 봤을 때 지금 보시면 외국인이 한 육백칠십만 주 팔아서 눌렀어요. 기관과 개인이 받아준 상황인데, 제가 볼 때 개인이 상당히 좀 잘 받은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 있고요. 다만 이제 삼성전자가 안 가게 되면 시장이 산타랠리가 매우 약할 수 있죠. 만약 있더라도 약하고 또 없을 수도 있는 것이, 어, 흐름이 삼성전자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흐름에 대해서 관심 있게 좀 보셔야 될 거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이제 코스피를 보시면은 지난주 금요일날 기관이 엄청나게 매수를 했어요. 어, 기관이 물론 지난주에 약간 매도를 하는 그런 성향이 있었죠. 십오일날 사천억, 십육일날 이천억, 이렇게 팔다가 다시 삼천억 샀다가 다시 천억 팔았어요. 그래서 요거로 보면 오천억 정도 매도가 됐었는데 그를 더 뛰어넘는 매수를 했습니다. 물론 거기에 외국인들은 칠천오백억을 매도하면서 누르는 그런 양상이었지만, 기관이, 어, 위클리 만기도 아닌데 불구하고 평일날 매수를 굉장히 많이 했다는 거. 특히 이달 말까지는 우리나라에서 아시겠지만 자산 소-, 소각에 대한 상법 개정안이 마무리가 될 확률이 상당히 높죠. 이제 그런 부분들을 감안한 매매인가라는 생각도 한번 해볼 수 있겠지만, 어쨌든 기관화 장세가 시장에 연출되고 있는 것만큼 사실이다라는 거. 아, 외국인들은 지난 십이월 십오일부터 계속 매도를 하고 있죠. 이날도 구천억 일조 팔았는데 프로그램까지 하면 이게 이조고요. 이것도 이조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 다음에 육천억 정도 팔았고요. 지난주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약 일조 오천억 팔았습니다. 그래서 연일 외국인들이 매도 금액이 커지는 가운데 기관이 그걸 받쳐주고 있다는 거. 아마 기관은 시장을 이끌어가기 위한 과정인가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지난번에 엠에스씨아이 코리아에서 기관들이 대량 매수하면서 십이월 달에는 외국인들이 시장 진입하나라는 어떤 기대감을 줬는데, 첫 주는 외국인이 매수했지만 그 이후로부터는 외국인들이 소강 상태를 들어섰어요. 그래서 어쨌든 그래도 어쨌든 뭐냐, 엠에스시아이 코리아를 기관이 먼저 샀다라는 것은 시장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기관들의 매수는 어, 상당히 유의미한 어떤 상황이 아닐까, 뭐 이런 해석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특히 기관들이 오늘 위클리 만기잖아요. 위클리 만기 때는 또 기관화 장세입니다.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날 팔천오백 원 샀는데 오늘 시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매수한 거라면 추가적 매수가 있어야지 매도는 나오지 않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오늘 위클리 만기의 기관인들의 움직임을 한번 볼 필요성이 있고요. 거기 아까 삼성전자 어, 지난주 십만 구천오백 원 하는데 이제 십일만 원을 다시 넘어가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어, 엔비디아가 에이치 이백을 중국에 납품하게 되면 그 저사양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삼성전자 에이치비엠이 들어간다는 얘기도 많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본다 그러면 삼성전자에는 악재는 아니다라는 해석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